따로 주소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 후 미리 연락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계약된 매물은 즉시 삭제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북특별자치도 임실군 운암면 인근 거시기준 동향구조 생활숙박시설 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1억 미만 호수비주택 매물번호 3102번입니다. 위치는 전북특별자치도 임실군 운암면 인근입니다. 건물 면적은 전유 부분 약 15평, 공용 부분 약 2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17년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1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징은 전주시가 약 20분으로 인근의 커피숍이 많은 좋은 위치입니다. 거실에서 바로 호수를 감상할 수 있으며 컨디션이 좋은 훌륭한 내부 상태입니다. 세컨하우스나 에어비앤비로 활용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저희 백제부동산은 시세를 감안하여 신중하게 선별된 매물만 광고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백제부동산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인근에 커피숍이 많은 2차선 변에 접해 있는 주택입니다. 예전에 올려드린 매물 2개는 모두 저희 부동산에서 중개하였습니다. 앞쪽 널찍한 주차장에 편히 주차 가능하며 본 매물은 3층 주택입니다. 다세대 주택으로 구분 등기되어 있으며 숙박시설 용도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매도인께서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이라 사용감이 많이 없어 컨디션이 매우 훌륭한 상태입니다. 거실 베란다에서 옥정호수가 보이는 전망입니다.
에어비앤비 숙소로도 활용이 가능하며 전주시 인근 1억 미만 세컨하우스를 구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연락 없이 개인적으로 방문하는 일은 절대 없도록 협조 바랍니다.